와, 멋있다라고 생각한 당신. 완벽한 어린이집 생활을 꿈꾸신다면 이 영상에 2분만 투자하세요. 대전의 어린이집 하면 충남대학교 어린이집, 충남대학교 하면 충남대학교 어린이집, 충남대학교의 트레이드마크 충남대 얼집 사용설명서 들어갑니다. 어린이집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대표 아이들의 놀이터인 이곳은 다양한 즐길거리가 많은 곳으로 놀잇감만 들이밀면 인생놀이는 기본, 그리고 조리사님의 끝내주는 손맛이 주는 신선한 급식까지 발 딛는 곳 하나하나가 모두 핫스팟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대놓고 하는 자랑 시작합니다. 잘 보존된 자연은 물론 아이들과 선생님들까지 즐기는 밤낮 할 것 없이 시간 가는 줄 모르는 여기 오색찬란한 어린이집. 365일 즐거움이 가득한 이곳은 충남대학교 어린이집입니다.